투표를 하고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좋아지길. 아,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근무 시간이 10시부터 3시예요. 낮에 일찍 오기 때문에 기분 좋게 출근을 합니다. 이렇게 걸어가면서 말하면서 촬영하고 싶은데 아이폰 이렇게 흔들리는 거 맞나요? 나도 진짜 카메라를 사고 싶다. 지하 2층입니다. 10시 오픈인데 너무 빨리 왔네요. 35분 오픈을 해봅니다. 아무도 없는 헬스장 너무 좋네요. 여기에도 불이 하나 있는데 안녕하세요.
멀리서 왔네?
그럼 배달하느라 힘들었어. <gasps> 콜라가 많이 샜네. 어쩔 수 없어. 버스에서 흔들렸으니까.
뭐야? 때깔이냐 나는? 어?
지금은 김밥을 사러 갑니다. 남편이랑 햄버거 먹었고 오늘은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사나가 저녁을 밖에서 먹을 것 같아가지고 김밥을 사다 줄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꼬마 김밥 팔아요? 이렇게 김밥이랑 닭강정을 샀습니다. 이거를 얼른 도시락 반찬통에다가 옮겨 담아서 사나 가방에 싸줘야 돼요.
엄마를 위해 사왔어.
헐, 야, 그거 누나 체인인데?
어머, 안 먹어, 지안짱.
고마워. 고마워.
진짜로?
응.
왜?
그냥 사왔지.
뭐야 이거?
어? 그거 딸기 요거트 좀.
아, 그거 완전 내 최애인데. 와, 지아 반칙이다.
고마워. 역시 우리 아들.
못 찍어. 어, 비빔면.
비빔면 아니야. 지금 누나 학원 가면 10시에 온단 말이야.
응.
그래서 도시락 약간 간식같이 먹을 수 있는 거 싸가야 돼서. 사나야, 엄마가 이거 꼬마김밥 사왔거든?
응.
이거를 포장해서 넣어줄 테니까 쉬는 시간에 먹어. 15분 쉬는 시간 있대. 그냥 뭐 먹는 거. 너 근데 지금 저녁 1시에 뭐 먹고 아무것도 안 먹잖아.
이거 너무 맛있다. 내 최애야, 이거.
나 진짜 지한이밖에 없어.
엄마 뭐 좋아해 근데?
엄마?
응.
엄마 이런 거 좋아하는데 살찌니까 안 먹는 거야. 쟤야 먹어봐 하나. 배 안 고파?
응.
어?
음.
새 신발을 신고 운동을 갑니다. 지금 가는 곳은 제가 일하는 헬스장이 지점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에 저희 집 바로 걸어서 한 10분 거리에도 있거든요, 지점이. 아무 데서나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저희 회사 센터에 갑니다. 서울 와서 뭐하고 지내?
나? 놀라 그랬는데 못 놀고 있지.
무슨 소리야.
<laughs>
들어가.
성공!
뭘 성공해? 뭘 성공했어?
2차 다녀오기.
<laughs> 근데 사나야, 넌 되게 자연스럽다. 너를 데리러 엄마랑 아빠랑 둘이 갔잖아. 근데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응?
왜?
뭐 엄마만 오던가 아빠만 오던가 그렇지 않고. 아, 우리 오늘 너무 특별한 날을 보내러 갑니다. 그리 선물, 그리 장난감, 그리 나
이모가 저거 가져?
잘 안 나오는데?
불러. 어?
잘 안 나오는데?
어, 낯가리는구나. 낯가릴 때가 됐지.
어, 맞아요. 어, 이제 엄청 심해졌어.
아, 음악 좀 틀어주세요.
그리나. <laughs> 그리나, 주스 먹자, 주스.
아, 이거야? 이거야?
어, 너무 크게만 안 틀면 될 것 같아. 여기.
응.
아까 안내방송 나오더라고.
제이랑 준이 기대돼.
어, 진짜 많이 컸겠다.
그지?
준이 우리 봤었잖아. 신생아 때, 8개월 때.
응, 난 준이도 한번 봤었어.
뭐야 이게?
<laughs> 너무 귀여워. 우주 대스타야, 지금. 너무 좋다. 이쁘다.
바보같이.
여기. 엄청 눈에 띄겠다. 이거 같은데?
아, 제일 큰 건 그린이 거야. 제이 거. 제이는 구급차. 준이는 뭘까? 사나 언니나.
비쌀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비싸. 이제 이거 할 때 됐지 뭐, 그린이도. 슬슬 해야지.
우리 어릴 때 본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너네도 했지 다.
비슷한 거 다.
아니, 애들은 웃어줘야지 좋아해.
어머, 그린이.
준아, 그린이 안녕 해줬어? 그린아, 안녕. 난? 그럼 지금 계속 계속 보고 지금 계속 관찰하고 있는 거야. 왜냐면, 저 뭐지? 우리 큰애는 준아! 동생 잘 봐줘.
따라한다, 따라한다, 따라한다. 따라한다, 따라한다.
예나 조심해, 조심해.
자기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조금.
어머, 귀여워. 응.
사나 내 심한 거 봐, 너무 예뻐.
<laughs> 엄마네, 엄마. 안녕, 그린이. <laughs>
언니 그러면 남편하는 거는 바로 알아서 먹고 있을 거야. 어디로 가 있어요? 지금 어디다 내려줬지? 그때 주엽역인가?
얘랑 얘가 안 맞을 확률도 높잖아.
응.
왜냐면 근데 막 5명이면 그 중에 둘은 맞을 수도 있고.
지켜줄 수가 없어요. 나도 지켜줄 수 없어요.
근데 서로 안 맞는, 성향이 전혀 다른데.
꺼내줘. 안녕하세요. 준이라고 해요. 저는 엄마를 똑 닮았어요.
들어가, 너무 가까이 있어. 시원하지요? 여름에는 물총이 필수야.
아들한테 물총 쏜 엄마.
아, 그러니까, 아니, 여름엔 물총 가지고 다녀.
맞아. 사람 조심, 사나야. 진짜.
산책을 나왔습니다. 여기가 산하 고등학교, 중학교 건물이네. 닮았는데? <laughs> 어? 너무 오빠인데? 우린 둘리의 마을에 살고 있지요.
둘리 마을을 떠나서
어.
가봐야 수유가 가봐야 수유로 가고
<laughs> 맨날 이렇게 뒷짐지고 가. 내리막이니까 걸어갈만 하죠. 액션캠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두세 판 열심히 찍고 올리고 안 할 거면서
아니야. 오빠 예전에 오빠가 캠코더 샀던 그 마음. 왜 샀어? 그때는 유튜브 할 마음도 아닌데도 샀잖아. 왜 샀어?
각오를 다지는 거지.
무슨 각오?
그런 거 제품을 구입을 하면서 내가 하겠다는 의지를 다져.
어. 그래, 나도야.
아, 너도 유튜브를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다지는 거야 지금?
어. 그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어우, 뭐야, 막 난리가 났어.
편의점에서 한 잔 때려.
<laughs>
짠.
낮에는 좀 더운데 저녁에 날씨 선선해지니까
응.
고기 먹고 지나가다가 맥주 한잔 먹기 너무 좋은 그런 날씨 아니야? 이거보다 조금 더 더우면은 사실 못 있지. 잊고 싶지도 않고. 한잔해.
독박해, 이제. 보면.
다 떠들었는데.
아,
<laughs>
지금 난 맥주 첫 모금이 아닌데 이렇게 맛있지 또? <laughs>
이걸 액션캠으로 찍고 있다고 생각해봐. 너무 좋겠지?
그래?
그럼 난 내 핸드폰을 이렇게 방치해놓을 필요가 없잖아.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야지.
그럼 산다.
그래.
<laughs>
좀 쪼여줘 이거.
어. 잘 가요. 산아가 이제 처음으로 중학생이 돼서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학교는 2학기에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1학기 기말에 시험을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학학원에 내신 대비하는 날이라 지금 데려다주고, 지안이는 또 집에 있고, 산아는 학원 끝나고 집에 오면 저는 또 당직이라 일하러 가고, 그래서 아이들 간식 사러 갑니다. 아이들 점심으로 좀 먹을 수 있는 거 사러 요 앞에가 딱 롯데백화점이어서 되게 좀 부끄럽지만 가봅니다. 마스크 쓰고. 아, 그리고 제가 어제 민경이랑 예슬 언니를 만나고 왔는데 계속 카메라를 너무 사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에 민경이의 액션캠 5를 추천받아서 보고 왔거든요. 원래는 막 얼굴 보정도 좀 피부 보정도 좀 되고 그러는 카메라를 사려고 했는데 제가 영상을 잘 못 찍고 잘 모르니까 오히려 그런 거를 사면 다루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작아서 휴대성도 되게 좋고 가격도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어제 쿠팡으로 주문을 해 놓았습니다. 지금 쿠팡 알림이 왔습니다. 액션캠이 온 것 같아요. 썼어, 지안짱. 짜잔. 어제 저녁에 한 10시쯤 주문을 했는데 이제 왔네요. 이걸로 앞으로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 오즈모 액션 5 프로.
광고 아님.
<laughs> 엄마가 이렇게 사놓고 영상 촬영해서 편집 안 하면 아빠가 엄청 싫어하겠지?
응.
어떡해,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전체 화면, 앞에는 작은 화면. 민경이를 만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세워놓는 건가 봐.
응.
조만간 민영이를 다시 만나러 가야겠다. 아무튼 오픈식 끝!
한잔 합시다. 맨날 술 먹어. 홍유리, 너 때문에 그러잖아.
왜 먹어? 아, 오빠 때문이지.
너 쉬는 날 맞춰서 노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짠!
마실 때는 안 놀아주고.
아무도 없죠?
열심히 빨래를 하고 계시는 엄마의 모습입니다. <laughs> 얼굴 띵띵 부었지만. 우와! 우와! 취재당하는 느낌인데?
<laughs> 카메라 두 대가 너를 찍고 있잖아.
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하루 종일 청소하고 선풍기 닦고 이제 요 빨래들만 개면 됩니다.
엄마.
사나랑 같이 먹으려고 커피 시켜놨고요.
언제 와요?
<clears throat> 한 20분? 우리 사나는 지금
벼락치기 중!
<laughs> 몰아치기 공부를 합니다. 항상 이렇게 몰아치기 공부를 하고 있죠.
네.
<laughs>
<laughs> 아니.
4, 32 하면 돼.
<laughs> 아니. 왜 뭐에 이렇게 길들여진 거지?
<laughs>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그래. 오히려. 좀 수학을 하니까 이제 뭔가 이게 그렇게 쉬울 리가 없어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그지? 그런 거 같지? 근데 엄마는 생활 수학이잖아. <laughs> 그러잖아. 엄마는 수학을 못하니까 생활 수학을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엄마가 더 쉽게 하는 거야. 그지?
응.
그럼 또 퀴즈를 내볼게.
지안 입고 옷 입으니까 지안 입고는 옷은 좀
<laughs>
사람 같네 좀. 응?
같이 입으면 되지, 이제. 왜 이렇게 안 어울려? <laughs> 왜 이렇게 안 어울려? 얼굴 왜 이렇게 커 보여?
얼굴 커 보이는 게 아니라 커.
<laughs> 가자.
근데 난 못.
안 불편하면 쓰지 마.
그리고 나서 어제 저 일하는데 거기 헬스장 가서 러닝머신 뛰니까 그러고 나니까 좀 풀리더라. 아니 이게 다리찜 갈래? 어?
그럼 왜 이 복장으로 왜 나온 거야? 뭐 운동할 사람처럼 다 입어놓고 지금 집 앞에 있는 코다리찜 먹으러 가자는 거야?
아니 네가 안 간다며.
<laughs> 어이가 없네.
운동하러 가기 싫다며.
그냥 동네 산책하는 거지. 아, 이걸 써보니까 민경이가 삼각대 필요 없다 그랬는데 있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이렇게 들고 다니면 좀 불편하잖아. 괜찮아? 경치가 너무 좋아, 여기는 우리 동네. SD카드도 주문해가지고 오늘 받아가지고 여기다 꽂아놨어.
목사님도 계신데 이렇게 있었잖아, 있잖아. 야, 여기 걸을만 하다 여기.
그러게. 우리 지난번에 왔을 때 없었나?
시원해 보이고. 없었지. 그때 저번 달 한 달밖에 안, 한 두 달 됐나? 푸른지 먹고 걸어가잖아.
어.
야, 왔다, 일로 와. 이거 봐봐.
이게 뭔데?
무섭게 생겼지? 위에 봐봐.
아,
<laughs> 이거 봐봐. <laughs>
아, 아, 네.
장수 막걸리를 일단 주세요. 네.
술부터 시켜.
<laughs>
이거 먹으러 왔잖아.
아이, 땀도 좀 흘리고서 먹어야 맛있으니까 여기까지 걸어온 거지.
마셔. 한 잔만 줘.
한 잔만 따르겠나이다.
됐어.
집을 갖고 있으면서 그에 따르는 뭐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잖아.
응.
그 돈을 가지고서 뭐 집을 두 채, 세 채 사지, 대출을 받아서.
좋지. 주인공이 된 기분이 어때? <laughs> 짠.
두부가 때깔이 좋다.
오늘 김치가 오늘 되게 다른 것 같아.
신김치가 아니다.
그죠?
음. 어?
둘 다 나와.
뭐가 둘 다 나?
화각이 넓어서 얘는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사실 한 명밖에 안 나오잖아.
어. 아, 아, 그런 거야?
근데 그 둘이 나오잖아. 그때도 이도구였어.
좀 다른 것 같기도 해. 좀 다르지?
그때 제육이었나? 제육시켰어, 그때.
그랬나?
응.
응?
우와, 우와. 아, 더워.
길이 예쁘네. 길이 예뻐. 아니 진짜 흔들림이 없어. 이걸로 보면 편하네. 봐봐.
그러게.
대박이지?
어.
나는 내가 흔들리고 있는 건데 얘는 안 흔들리잖아.
근데 어떻게 이런 게 보정이 되냐? 너무 신기하다.
그지? 어.
헬스장으로 올라갔어 이제. 가스 가스. 뭐지? 문 닫아, 문 얘들아 문 닫아 할 거야 분명히. 이게 왜 찍어?
<laughs> 본인만 몰라.
네?
진짜 영문 모르는 표정이 너무 웃기다.
<laughs>